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전거 라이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K트레일러입니다. 코로나 이후로 우리 생활 전반에 큰 변화가 생겼죠. 바로 차박과 캠핑 활동이 각광받기 시작했다는 점인데요. 이에 더불어 자전거, 장거리 라이딩도 함께 급부상하면서 자전거 캐리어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나에게 맞는 자전거 캐리어를 알아보자니 후미형, 지붕형, 견인볼형 종류가 너무 많고 또 어떤 제품을 고를지 몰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 이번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장거리 라이딩에서 자전거 캐리어는 라이더들의 이동성을 향상시키고 나의 소중한 자전거를 보호해주면서 차량의 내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 여행 중 만나게 될 다양한 상황과 환경의 접근성을 높여주면서도 여러 대의 자전거를 동시에 운반할 수 있어 여행의 편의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죠. 이번 영상을 통해 라이더의 스타일에 따라 적합한 자전거 캐리어도 추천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전거 캐리어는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트렁크형이라고 불리는 후미형, 천장에 적재하는 지붕형, 그리고 견인장치를 이용하는 견인볼형이 있어요. 후미형 자전거 캐리어는 말 그대로 차량의 후미의 후크를 이용해 장착하는 캐리어를 말하는데요. 다양한 크기의 형태의 차량에 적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후미형은 나중에 소개해드릴 지붕형, 견인볼형에 비해 비용이 적게 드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격 대비 효율이 높아 예산이 제한적인 소비자에게 인기가 많은 제품이죠. 다만 후크를 이용해 차량 트렁크에 직접 설치하다 보니 운전 중 후방 시야를 가릴 수 있으며 번호판을 별도로 지급받아야 한다는 점, 그리고 스포일러가 있는 차량은 파손의 위험이 있습니다. 이런 후미형 자전거 캐리어는 차량에 견인장치가 없거나 라이딩을 자주 하지 않는 캐주얼 라이더, 가성비와 같은 경제적인 옵션을 중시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자전거 캐리어입니다. 지붕형 자전거 캐리어는 차량의 지붕 위에 설치하는 타입을 말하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후미형 캐리어의 운전자 후방시야 방해가 불편하신 분들이 많이 찾는 타입이기도 합니다. 자전거를 차량 지붕 위에 올리기 때문에 트렁크를 사용하기에도 용이해지는 장점이 있고요. 가로바를 사용하기 때문에 자전거와 함께 카약, 스키, 스노보드 등의 다양한 장비를 함께 운반할 수 있는 범용성도 제공하고 있죠. 다만 무게가 무거운 자전거는 차량 지붕 위에 올리고 내리는 과정이 어려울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하고요. 반드시 가로바가 설치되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무엇보다 지붕형이라는 특성상 차량의 전체 높이가 증가하기 때문에 지하 주차장이나 장애물이 있는 경우 충돌 위험이 있으니 통과할 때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붕형 자전거 캐리어는 차량에 가로바가 설치되어 있거나 낮은 전고의 차량을 보유하신 분들, 차량의 후방 시야까지 모두 확보하셔야 하거나 트렁크도 함께 편하게 사용하시는 걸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타입입니다. 견인볼형 자전거 캐리어는 차량의 견인장치에 연결하여 자전거를 운반하는 타입을 말하는데요. 견인볼형은 앞서 소개해드린 지붕형, 후미형에 비해 훨씬 간단하게 자전거 캐리어를 설치할 수 있고요. 차량의 견인장치에 설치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후미형과 지붕형 타입보다 안전성과 공간 효율성도 좋으면서 전기자전거와 같은 무거운 자전거도 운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견인장치가 필수적으로 장착되어 있어야 하기 때문에 견인장치가 없는 차량의 경우 추가적인 설치 비용이 발생하실 수 있는데요. 후미형과 같이 번호판도 별도로 발급받아야 합니다. 이런 견인볼형 자전거 캐리어는 장거리 라이딩을 자주 하시는 분, 여러 대의 자전거를 손쉽게 운반하기를 원하시는 분, 그리고 전기 자전거와 같이 무거운 자전거를 운반하면서도 풍절음에 민감하신 분, 캐리어에 자전거를 편하게 탈부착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타입입니다. 견인볼형 자전거 캐리어로는 특히 이번에 새로 출시한 에포스라는 제품이 기존의 견인볼형 자전거 캐리어의 불편했던 부분을 개선해 많은 이슈를 몰고 있는 제품입니다. 지붕형 캐리어가 트렁크를 이용할 수 있듯 툴레의 자전거 캐리어도 마찬가지로 트렁크를 사용할 수 있지만 스타리아와 같은 대형 차량은 트렁크 문이 커서 트렁크 사용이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요. 대한민국 견인장치 1위 K트레일러는 1만 대 이상의 견인장치 노하우가 있는 만큼 스타리아와 같은 대형 차량도 트렁크를 개방할 수 있도록 세팅해드리고 있으니 견인볼형 자전거 캐리어는 저희를 믿고 찾아와 주세요. 루프탑 텐트의 자전거 캐리어 조합으로 자전거 캠핑 다니기도 좋고 어닝 달아서 간이 차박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조합들, 장거리 라이딩을 위해 도움되실 만한 자전거 캐리어의 종류와 제품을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알빙을 책임지는 K트레일러였습니다.